누구세요?
택배 왔습니다.
택배? 어머.
이응경 씨 댁이죠?
예.
여기 주부광장 애독자 경품축제 3층 당첨되셨거든요. 여기 사인 좀 해주시겠어요?
어머머, 그게 벌써 왔어요?
지난달에 당첨됐다는 그거?
어. 아, 근데 왜 이렇게 커요? 까르페지오 양복인데?
양복이 아니고 골프 가방인데요.
아닌데. 골프 가방 아닌데, 저 양복인데.
글쎄요, 전 잘 모르겠는데요. 가보겠습니다.
예.
골프 가방이 뭐야? 이모부가 쓰시는 그런 건가?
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아, 이상하네. 여보세요? 예. 주부광장이죠? 저 지난달에 경품 축제에 3등에 당첨된 사람인데요. 저기 까르페지오 양복 그거 받기로 되어 있는데 지금 골프 가방이 왔거든요. 예? 아니, 그렇게 막 바꾸는 게 어딨어요. 아, 우리 집에 저 골프 치는 사람도 없는데. 아, 정말. 아, 저 그냥 바꿔주시면 안 돼요?
이쁘다.
아, 예. 예, 알았어요. 아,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있어.
안 바꿔준대?
아니 뭐 그 협찬처에서 뭐 품목을 마음대로 바꿨대나 뭐.
이것도 까르페지오야. 비싸겠다.
비싼 뭐하니 쓸모도 없는데. 아우, 속상해. 양복이면 아빠가 잘 입을 텐데.
백화점 같은 데 팔 수 없나?
응? 글쎄다, 팔면 좋을 텐데.
혜진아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오셨어요.
박 과장.
아직 안 왔어요.
그래. 제일에 있나 본데. 근데 뭐 박 과장 서류 두고 간 거 없어?
아, 여기요.
근데 이게 뭐야? 웬 골프백?
잡지 경품 당첨된 거예요.
이야, 이거 좋은 건데 까르페지오잖아. 어?
형부, 이런 거 한 얼마나 해요?
까르페지오면 한 7, 80 할걸?
아,
근데 뭐 필요도 없는 걸 받았어? 나눠주지 그래?
예?
나눠줘. 박 과장 채도 없고 뭐. 백만 뭐래? 나한테 팔라고.
사시려고요?
그래 줘. 뭐 그냥 여기 갖고 있어봤자 여기서는 어차피 그 누구 목에 진주 목걸이잖아.
예?
어?
아니, 무슨 말씀 그렇게 하세요? 누구 목에 진주 목걸이라니요? 그럼 우리가 뭐 돼지란 말이에요?
아니, 그냥 말이 그렇다는 얘기지 뭐. 평생 쓸 일이 없잖아.
아, 왜 평생 쓸모가 없어요?
어? 쓸 일이 없잖아.
아니, 쓸 일이 있을지 없을지 형부가 어떻게 알아요? 형, 저기 혜진 아빠 나중에 골프 치면 필요하죠?
아, 나중에 모르겠지만 지금으로서야 뭐 채도 없고 필요 없잖아.
아니, 근데 왜 방금 또 뭐 평생 뭐 쓸모가 없다 그러세요?
왜 그래? 아, 참. 기분 상했어?
아니에요.
아니, 기분 상했으면 내가 미안하고. 줘, 내가 얼마 주면 되나?
됐어요. 저 안 팔아요.
어? 아니, 그거 가지고 있다가 뭐 하려고 그래?
아니, 뭐에 쓰다뇨? 뭐 쓸 일이 없을까 봐서요. 뭐 골프 가방에 골프채만 꽂으라는 법 있나요?
뭐?
나 생각해보니까 이거 쓸 데 많아요. 죄송해요.
아, 뭐 했을 건데?
쓸 일 많아요. 왜요?
엄마.
아, 참. <laughs>
아, 열받아. 말을 해도 진짜 사람 기분 나쁘게. 응? 자기 돈 좀 있다고 사람 완전히 모르 취급하고 말이야. 뭐 돈 없으면 뭐 이런 거 가질 자격이 없어? 뭐? 돼지목에 진주 목걸이? 참, 기가 막혀서.
그냥 이모부한테 팔지.
아, 됐어. 더럽고 치사해. 내가 그냥 쓸 거야.
이걸 어디다 써?
어디다 뭐 쓰면 쓰지 뭐 쓸데없을까 봐서. 웃겨 정말.
야, 혜진아, 이거 곱셈 좀 한번 해볼래?
어떤 거야?
이거 두 번째 항목 있잖아. 이거 왜 이렇게 계산이 안 맞지?
참, 우리 집에 놔둬봤자 뭐 쓸데가 없어? 웃기고 있어. 쓰자면 쓸데가 얼마나 많은데.
32만 5,670이요.
오, 32만 5천.
혜진아, 이 가방이 커서 그런가 너무 많이 들어가. 한꺼번에 다 넣을 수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. 형부, 감자탕 끓이려고 그러는데 괜찮으시죠?
어.
잠깐만 주무세요. 저녁 드셔야 돼요.
알았어.
덥진 않으세요?
아, 좀 후덥지근하네.
잠깐만요.
누구시냐?
고모 할머니요. 아빠 단고모세요.
오.
잠깐만 기다리세요. 죽부인 갖다 드릴게요.
이게 죽부인이야?
진짜 죽부인보다 더 좋아요. 우리 집은요, 이걸 죽부인으로 써요.
어.
안고 주무셔보세요. 아주 시원하실 거예요.
이야, 가죽 가방이 참 시원하겠다, 참. 노인분 오셨다 잠만 주무시고 하신 거야?
이따 또 오신대요.
그런데 그 죽부인 쓸만하시대? 더워서 땀이나 안 흘리시는지 모르겠네.
왜 땀이 나요? 감촉이 얼마나 좋은데.
혜진아.
어!
웬 강아지야?
아, 형님 있어요.
그래.
이거 있잖아. 박 선생네 그 시골 간다고 하루만 맡아달라 그러네. 귀엽지? 응?
귀엽다. 이름이 뭐야?
토토. 여보, 저기 베란다 박스 있지? 계집 하나만 거.
박스를 뭐하러 찾아? 딱 좋은 계집 있는데.
뭐?
이게 딱이잖아. 여기다 재우면 되지.
아, 그 뭐야? 이거 골프 가방 아니야?
토토야, 토토야, 토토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여기가 네 집이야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들어가 있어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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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아니 개를 왜 거기다 집어넣어?
왜? 딱이잖아. 나 이거 경품으로 받은 건데 이거 하나 생기니까 너무 좋은 거 있지. 개집으로도 쓰고 정말 얼마나 쓸모가 많은지 몰라. 왜 나오니 토토? 들어가 있어 토토.
아, 왜 그러는 거야?
자네 마누라 참 대단하네.
예?
그리고 23일 것도 좀 이상하던데 한번 봐봐.
어디요?
야, 이거 봐. 여기.
여보, 당신 저기 내일 등산 양말도 가져가야 되지?
어?
내일 저기 산에 올라갈 거 아니야. 나 등산 양말도 넣을게.
아니 그걸 왜 거기다 넣어?
아유, 내일 이거 가져갈 거야. 이게 주머니가 많아서 배낭보다 훨씬 더 편리해. 화투도 가져가야지. 아, 이건 여기다 넣어야겠다. 자, 여보, 이것 좀 펴. 햇빛 난다. 아, 김밥하고 커피 드세요. 자, 사과도 깎자. 참, 칼 여기 있지. 냅킨하고 포크. 아유, 여기 있죠. 이거 정말 얼마나 좋은지 몰라. 수납 공간이 얼마나 많은지 말이야. 이 가방 없었을 땐 어떻게 살았는지 정말. 이렇게 세상에 쓸모가 많은 가방이 있었어. 아휴, 정말 대단하지?
왠지.
어머나, 어머 안 했다. 다시 죄송합니다. 어머 미안해.
왜 앉아?
또 해. 너 화 풀릴 때까지 계속해. 해. 또 해.
야, 나 연기한 거야. 나 연기한 거야. 너 왜 그래?
아, 나 오빠 자고 있어서.
야, 내가 정윤이처럼 간호해주긴.
아, 정말 너무 터프하고 어쩔 땐 너무 어쨌든 너무 엔지를 많이 내요. <laughs> 진짜.
막혀요.
아싸!
죽겠다 나.
자, 다시 한번 할게요. 그렇게 하면 돼. 자, 맞아. 자, 웃지 말고. 자, 호기심 있게.
아니, 저 앞에 비키라 그래. 자, 안 줘. <laughs>